Good night? Good night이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정우성, 너 뭐하고, 너 작업실이야? 조먹밤? 모르겠다. 재작년에 목도리. 자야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나 되게 빨. 안녕하세요. 약간 먹었어요. 아, 원래 10시, 11시에 작업실에서 라이브 켜서 인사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. 그 사연이 많아. 윤지원 받아줬잖아.
무슨 사연인데 이렇게 심각해요? 다들 심각하고. 무슨, 보자. 나 수락했는데? 윤지원. 뭐, 다, 자꾸 사연이, 뭐, 양진범 씨 오랜만에 오시, 누구세요? 어? 아니, 뭐 사연이 이렇게 많아? 아, 다 힘들어요. 저도 힘들어요. 제가 제일 힘들어요. 아, 내가 뭐, 힘든 거는 다 힘들어요. 근데 다 힘듭니다. 이겨냅시다. 잘해봅시다. 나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 같, 나 왜 이렇게 힘들어, 나 힘든 캐릭터야? 다들 힘내래. 이 시간에 라이브 키면은 잠깐 잘못되는 거구나. 괜히 켰네, 씨. 잘해봐요. 뭔 일 있든 그냥 다 힘들어요. 다 힘들고 다 괴롭고 다 아파요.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해요. <laughs> 다 그래. 욕망의 항아리가 뭐야? 동굴에서 그렇구나. 라이브 자주 키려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는 않은데 뭐. 저는 그래도 새해 인사하려고 내일도 하겠지만 내일은 안 할 수 있구나. 모레 할 수도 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형 때문에 인생이 재밌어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저도 그래요. 저도 여러분들 그래도 저를 지켜봐 주시는 분들 때문에 너무 감사해요. 항상. 본가는 아니고 제 집이에요. 본가는 안 가고 뭐 가야죠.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인사드리려고 켰는데 너무 늦은 시간인데 늦은 시간에 제일 솔직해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켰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도자기 닮았다는 얘기는 도자기 얘기는 처음 들어보네. 아무튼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한테 인사했으니까 안녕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행복하세요. 누구보다 행복하시고요. 본인 스스로 행복하게 느끼세요. 그게 제일 행복한 겁니다. 행복하세요. 안녕. 저도 행복할게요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저 갈게요. 안녕.